어디에 기지를 지을까요?
새로운 건설 옵션.
리셔 탱크 대기 중.
건설합니다.
리셔 탱크 대기 중. 네, 유리님.
많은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아. 알겠습니다.
장갑 들어요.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아.
가속 개시.
저를 깨우쳐 주소서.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아직도 배울 게 많지.
취소.
리셔 탱크 대기 중.
경로 학습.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아.
최전방으로.
저를 깨우쳐 주소서.
전투 지역이 어디지? 고통스러울 거야. 최전방으로. 네, 유리님. 유리님의 탱크 부대. 네, 유리님. 네, 유리님. 최전방으로. 유리님의 탱크 부대. 네, 유리님. 고통스러울 거야. 최전방으로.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아. 저를 깨우쳐 주소서.
리셔 탱크 대기 중.
건설 완료.
최전방으로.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유리님의 탱크 부대. 네, 유리님. 가속 개시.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전투 지역이 어디지?
건설합니다.
고통스러울 거야. 가속 개시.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대기. 취소.
리셔 탱크 대기 중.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가속 개시.
건설합니다. 훈련 중. 건설 완료.
장갑 들어요. 네, 유리님.
건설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리님의 탱크 부대. 가속 개시.
도와드릴까요? 도면 확인. 언제든 불러주시죠.
간다.
아하, 멋진 건물이군.
유리님의 탱크 부대. 고통스러울 거야.
건설 완료. 유정 확보. 추가적인 자원이 확보됩니다. 유정 확보.
장갑 들어요.
추가적인 자원이 확보됩니다.
최전방으로.
훈련 중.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유닛 준비 완료.
기술자 대기 중.
건설합니다.
하하, 우리 편색으로 칠해볼까나?
건설합니다.
도움이 돼드리지요. 도면 확인. 간다.
유리님의 탱크 부대. 가속 개시.
유닛 준비 완료.
네, 유리님.
건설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최전방으로. 리셔 탱크 대기 중. 가속 개시. 전투 지역이 어디지? 도망칠 순 없지.
건설 완료.
고통스러울 거야.
유닛 준비 완료.
최전방으로.
건설 완료.
네, 유리님. 고철로 만들어드리지. 고통스러울 거야. 도망칠 순 없지.
유닛 준비 완료. 유정 확보. 추가적인 자원이 확보됩니다. 건설합니다. 대기. 건설합니다.
장갑 들어요. 네, 유리님.
목표를 선택하십시오.
전투 지역이 어디지? 네, 유리님.
건설합니다.
리셔 탱크 대기 중. 가속 개시.
건설 완료.
파리는 가라.
새 경유지 지정. 새 경유지 지정.
전투 지역이 어디지?
전자동으로.
유리님의 탱크 부대. 최전방으로.
유닛 준비 완료.
유리님의 탱크 부대. 최전방으로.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장갑 들어요. 고통스러울 거야. 장갑 들어요.
유닛 준비 완료.
최전방으로.
건설 완료.
네, 유리님. 고통스러울 거야. 전투 지역이 어디지? 가속 개시.
건설합니다.
장갑 들어요. 네, 유리님.
건설합니다.
유리님의 탱크 부대. 최전방으로. 최전방으로. 전투 지역이 어디지? 리셔 탱크 대기 중. 가속 개시.
훈련 중.
리셔 탱크 대기 중. 고통스러울 거야.
호신냉각 발사 대기 중.
목표를 알려주시지요.
네, 유리님.
목표를 알려주시지요.
자금이 부족합니다.
나침반은 필요 없어.
대기. 건설 완료. 목표를 선택하십시오. 건설 완료. 새 경유지 지정. 훈련 중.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대기.
유닛 상실. 건설 완료.
진정한 유리는 하나뿐이야.
새로운 건설 옵션.
명령을 무슨 일이지? 거야. 당신의 생각을 알고 있지.
유리님의 탱크 부대.
내 말을 들어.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상실.
장갑 들어요.
포스 쉴드 방어막 준비 완료.
마음을 열고 대화해.
유닛 승진.
많이 배우게 될
이번엔 누구지?
장갑 들어요.
거야.
우릴 찾긴 힘들걸.
리셔 탱크 대기 중. 최전방으로.
네이비스.
유리님의 탱크 부대.
건설합니다.
이럴 수가.
훈련 중.
장갑 들어요.
웨지시프터 정상 작동.
고통스러울 거야.
새 좌표로 이동.
유닛 준비 완료.
충전 완료.
전투 지역이 어디지? 가속 개시.
알파파 준비 완료. 마스터마인드 이동. 자, 광명의 친구를 만들어 보지.
유닛 준비 완료.
마스터마인드.
리셔 탱크 대기 중.
건설 완료.
돌림병이 왔어요. 감기 주사 한 방?
유닛 준비 완료. 목표를 선택하십시오. 훈련 중.
무료 접종합니다. 돌림병이 왔어요.
유닛 준비 완료.
사거리 안으로만 들어와라. 무료 바이러스 무서운 사람. 사거리 안으로만 들어와라.
유리님은 나의 주인. 저를 깨우쳐 주소서.
유리님의 탱크 부대.
유닛 상실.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전투 지역이 어디지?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은 것을 배웠지.
유리님은 나의
알겠습니다.
유닛 준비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무슨 일이지?
유닛 준비 완료.
난 아주 무서운 사람이지.
리셔 탱크 대기 중.
많이
고통스러울 거야.
유닛 준비 완료.
배우게 될 거야.
장갑 들어요.
이 이럴 줄 알고
건물 조도.
발사 대기 전자동으로.
있었지.
알파파 준비 완료. 새로운 아이디어 환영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장갑 들어요.
유닛 상실.
가속 개시.
목표를 선택하십시오. 유닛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전투 지역이 어디지?
알파파 준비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유리님의 탱크 부대.
마그네트론 대기 중.
고통스러울 거야.
난 아주 무서운 사람이지. 전염시키러.
건설 완료. 유닛 준비 완료.
많이 배우게 될 거야.
장갑 들어요.
당신의 생각을 알고 있지.
새로운 건설 옵션. 새 경유지 지정. 건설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장갑 들어요. 가속 개시.
유닛
장갑 들어요.
난 아주 무서운 사람이지.
준비 완료.
사거리 안으로만 들어와요.
집단 사고 연구 완료. 새로운 아이디어 환영합니다.
리셔 탱크 대기 중.
유닛 준비 완료.
리셔 탱크 대기 중. 리셔 탱크 대기.
유닛 준비 완료.
리셔 탱크 대기 중. 최전방으로.
압력 안정화 완료. 전방 추진 가동.
장갑 들어요.
유닛 준비 완료.
가속 개시.
심도 유지. 발사 개시.
전투 지역이 어디지? 장갑 들어요.
심해 함정 대기 중.
고통스러울 거야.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마스터 마인드.
훌륭한 것이지.
유닛 준비 완료.
마스터 마인드.
유리님의 탱크 부대.
새로운 아이디어.
압력 심도 유지.
환영합니다.
완료. 어뢰 장전 완료.
작전 명령 하달 바람. 마스터 마인드.
유리님의 탱크 부대.
외교 미션 중.
장갑 들어요.
유닛 상실.
부머 시스템 정상 동작. 프로펠러 가동.
건설합니다.
전투 지역이 어디지? 네, 유리님.
바이러스 요원 대기 중.
많이 배우게 될 거야.
전염시키러.
금방 가지.
훈련 중. 건설합니다. 목표를 선택하십시오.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준비 완료.
내가 부술 것이 뭐지?
알파파 준비 완료. 마스터마인드 이동.
바이러스 요원 대기 중.
유닛 준비 완료.
마음을 열고 대화를 하자.
바이러스 요원 대기 중.
마스터마인드 이동.
유닛 상실.
리셔 탱크 대기 중.
유닛 준비 완료.
유리님의 탱크 부대.
마음을 열고 대화를
유닛 상실. 유닛 상실.
리셔 탱크 대기 중.
마음을 열고 대화를 하자고.
유닛 준비 완료.
리셔 탱크 대기 중.
난 아주 무서운 사람이지.
내가 부술 것이 뭐지?
전투 지역이 어디지?
사거리 안으로만 들어와요.
유리님의 탱크 부대. 지역이 어디지? 네, 유리님.
건설합니다. 유닛 상실. 수리 중.
준비!
유닛 상실.
사주 경계 철저.
유닛 준비 완료.
장갑 들어요.
유닛 준비 완료.
점호!
목표를 알려주시지요.
심도 유지. 방향타 조정.
유닛 상실.
심도 유지. 대류 확인 완료.
전자동으로. 빨리 빨리.
유닛 준비 완료. 훈련 중. 채굴 차량이 공격받습니다.
전자동으로. 난 타고났어.
유닛 준비 완료.
전자동으로. 아, 그윽한 화약내음.
유닛 승진.
전자동으로. 전자동으로. 난 타고났어.
돌림병이 왔어요.
도와드릴까요? 도면 확인. 간다. 기술자 대기 중. 하하, 우리 편색으로 칠해볼까나?
호신냉각 발사 대기 중.
마그네트론 대기 중.
난 타고났어.
집단 사고 연구 완료. 이번엔 누구지?
감기 주사 한 방?
전투 지역이 어디지?
여기 있어.
파리는 가라.
금방 가지.
나갑니다. 한번 긁어주지. 총열 정리 완료.
유닛 승진.
호신냉각 발사 대기 중.
난 아주 무서운 사람이지. 해독제 세균을 조심해.
파리는 가라.
유정 확보.
총열 정리 완료.
무료 작성합니다.
추가적인 자원이 확보됩니다.
부르셨나?
바이러스 확산.
잘 배웠군.
적의 공격이다!
유닛 상실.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출동!
유정 확보.
파리는 가라.
추가적인 자원이 확보됩니다.
돌림병이 왔어요.
마음을 열고 대화를 하자고.
바람이 어느 방향이지?
이번엔 누구지?
압력 안정화 완료. 대류 확인 완료.
건설합니다.
무슨 일이지?
압력 안정화 완료. 유리님께서 기뻐하겠군. 심해 함정 대기 중. 프로펠러 가동. 프로펠러 가동. 유도 시스템 확인 완료.
무슨 일이지?
압력 안정화 완료.
유닛 준비 완료.
대류 확인 완료. 전속 항진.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마스터 마인드.
전자동으로. 난 타고났어.
난 아주 무서운 사람이지.
수리 중.
감기 주사 한 방, 사거리 안으로만 들어와요.
알파파 준비 완료.
여기 있어.
친구를 만들어 보자.
잘 배웠군.
엔진 가동 중. 유리님께서 기뻐하겠군.
유닛 준비 완료.
전자동으로. 호신냉각 발사 대기 중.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발견되었습니다.
호신냉각 발사 대기 중. 난 타고났어.
유닛 상실.
전자동으로.
채굴 차량이 공격받습니다.
총열 정리 완료. 난 타고났어.
건설합니다.
아, 그윽한 화약 내음.
엔진 가동 중.
유닛 준비 완료.
물속 구경을 시켜드리지.
채굴 차량이 공격받습니다.
호신냉각 발사 대기 중.
유닛 승진.
지평선 스캔 중. 전자동으로.
유닛 승진.
마스터 마인드.
총열 정리 완료.
감기 주사 한 방? 난 아주 무서운 사람이지.
전자동으로.
집단 사고 연구 완료.
사거리 안으로만 들어와요.
명령을.
새로운 아이.
심해 함정 대기 중.
당신의 생각을 알고 있지.
전속 항진. 대류 확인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자산 이동 준비 완료.
부르셨나?
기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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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산 이동 준비 완료. 공중 부양장치 가동.
감기 주사 한 방?
하리는 가라. 빨리 빨리.
돌림병이 왔어요.
많이 배우게 될
바이러스 확산.
알파파 준비 완료.
거야.
새로운 아이.
전자동으로.
금방 가지.
유닛 승진.
호신냉각 발사 대기 중. 총탄 샤워 한번 어때? 하리는 가라.
감기 주사 한 방?
유닛 상실. 건물 확보.
하리는 가라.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상실.
총탄 샤워 한번 어때?
엔진 가동 중.
감기 주사 한 방?
유닛 상실.
아, 그윽한 화약 내음.
많이 배우게 될 거야. 많이 될 거야.
건설 완료. 유닛 상실.
잘 배웠군. 하나의 마음, 하나의 마음.
집단 사고 연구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상실. 건물 확보.
압력 안정화 완료. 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필요하신가?
유닛 상실.
집단 사고 연구 완료.
원하시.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상실.
목표를 알려주시지.
유도 시스템 확인 완료.
유닛 상실.
집단 사고 연구 완료. 마스터마인드. 자, 광명의 세계. 마스터마인드 이동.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상실. 유닛 상실.
부르셨나?
정신이란 소중한 것이지. 머리를 한번 식혀보자.
무슨 일이지?
유닛 준비 완료.
잘 배웠.
유닛 상실.
엔진 가동 중.
하나의 마음으로
유도 시스템 확인 완료. 엔진 가동 중.
명령을
유닛 승진.
엔진 가동 중. 전방 추진 가동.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상실.
많이 배우게 될 거야. 당신의 생각을 알고 있지. 여기 있어.
쪽쪽 빨아들입니다.
유닛 상실.
부드럽게.
부모 시스템 정상 동작.
유닛 준비 완료.
어디서 왔는지 모를 거야.
많이 배우게 될 거야. 당신의 생각을 알고 있지. 유리에게 와.
유닛 상실.
부르셨나?
유닛 준비 완료.
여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지?
건물 확보.
문제가 발생하는
심도 유지.
건물 확보.
자산 이동 준비 완료. 자산 이동 준비 완료.
건물 확보.
마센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상실.
압력 안정화 완료.
건물 확보.
미사일 간다.
자산 이동 준비 완료.
유닛 상실. 건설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엔진 가동 중. 심도 유지.
유닛 상실. 유닛 승진.
심해 함정 대기 중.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상실. 훈련 중. 유닛 준비 완료.
심해 함정 대기 중. 프로펠러 가동. 전속 항진.
유닛 준비 완료.
전방 추진 가동.
건설 완료. 유닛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건물 포기. 유닛 승진.
많은 것을 배웠지.
목표를 선택하십시오. 유닛 준비 완료.
압력 안정화 완료. 가라앉혀주지.
유닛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많은 것을 배울 게 많지.
유리님은 나의 주인.
위대한 유리님 만세!
유닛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자산 이동 준비 완료.
유닛 준비 완료.
부머 시스템 정상 동작. 발사! 부머 시스템 정상 동작.
싹싹 긁어 모아드리지.
유닛 준비 완료.
목마른 사슴이 오늘도 물을 찾아.
유리님의 탱크 부대.
많은 것을 배웠지.
네, 유리님.
알겠습니다.
유리님의 탱크 부대. 네, 유리님.
건설합니다.
심도 유지. 발사!
유닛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압력 안정화 완료. 전속 항진.
유닛 준비 완료.
가라앉혀주지. 부머 시스템 정상 동작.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아.
유리님의 탱크 부대.
많은 것을 배웠지. 경로 학습.
리셔 탱크 대기 중. 최전방으로.
압력 안정화 완료. 간다!
유닛 상실.
물속 구경을 시켜드리지.
많은 것을 배웠지. 사그리 태워준다. 경로 학습.
장갑 들어요.
유닛 승진.
엔진 가동 중.
고통스러울 거야.
어뢰 장전 완료. 심도 유지. 물속 구경을 시켜드리지.
사이킥 도미네이터 준비 완료.
유리님의 탱크 부대.
유닛 상실.
유리님은 나의 주인. 에너지 집중. 유리님은 나의 주인.
엔진 가동 중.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아.
유리님의 탱크 부대.
저를 깨우쳐 주소서.
가속 개시.
목표를 선택하십시오. 목표를 선택하십시오.
이제 유리와 하나가 된다.
유닛 상실.
유리님의 탱크 부대. 유리님의 탱크 부대.
유닛 승진.
최전방.
유닛 상실.
엔진 가동 중.
설명은 필요 없지.
파리는 가라.
유리님은 나의 주인.
장갑 들어요.
총열 회전.
맴매 좀 맞아야겠.
많은 것을 배웠지.
리셔 탱크 대기.
깨끗이 태워주마.
고통스러울 거야. 고철로 만들어지.
유닛 승진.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아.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아.
에너지
전투 지역이 어디지? 도망칠 순 없지.
세금을 좀 내셔야겠는데.
부머 시스템 정상 동작. 발사 개시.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아.
다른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